이미 알려진 대로 우리는 학사 구조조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 통폐합, 예술디자인대학, 영화 영상 통합, 공예 택디, 상경대 소비자정보, 경영대 경영정보, 학과 폐과, 학사제도, 졸업유예 제도, 학점 포기 제도, 재수강 제도. 여러분, 건국대 학우 여러분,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2008년 문과대학은 정보학과, 히브리 중동학과 등 개설된 지 3년 만에 학과들이 폐과되었고, 이름이 촌스럽다는 이유로 단과대 이름과 학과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대학이 추구하고자 하는 교육 철학이 건국대학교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학우분들이 모두 아시다시피 건국대학교는 큰 갈림길에 있습니다. 지난 19일 학교 측은 학생들과 이야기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학사 구조 개편안을 통보했습니다. 예술디자인대학의 해당 내용은 영상학과, 영화학과, 공예학과, 텍스타일 디자인학과는 통폐합 및 인원 감축을 당했습니다. 이에 따라 학생들은 3월 20일 금요일 집회를 실시하였고 학교 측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간담회에서조차 학교는 학생들의 분노를 산 본질적인 문제에 대한 이해 없이 학사구조 개편에 대한 학교 측의 입장을 변호하기 급급했습니다. 학생들이 진심으로 바라고 있는 것은 일방적인 학사구조 개편에 대한 철회와 학생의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규정하는 것입니다.
건국대학교는 예술학부 영화과와 영상과를 통합한다는 학사 개편안을 일방적 통보로 자신의 꿈을 쫓던 영화과 학생 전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습니다. 영화는 혼자 할 수 있는 예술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모여 함께 만들어가는 종합예술입니다. 영화과의 정원을 줄이고 다른 배움 과정과 한터에 두는 것은 영화과를 유지할 뜻이 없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예술의 목적은 밥벌이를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술의 목적은 돈이나 취업률이 아닙니다. 영화는 취업률이라는 숫자로 평가될 수 있는 학문이 아닙니다. 취업률이라는 획일화된 잣대로 우리를 평가하는 것은 예술을, 영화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필름이 끊기지 않는 한 우리는 무직이 아닙니다.
예술학과의 졸업생은 교육부의 취업 기준인 4대 보험이 적용될 수 없는 프리랜서가 대다수입니다. 웹툰 작가, 일러스트레이터, 연예인, 감독 등 이들 모두 미취업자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취업률은 예술대학 과통합의 지표가 될 수 없습니다.
과 통합의 대상으로 지정된 영상학과와 영화학과는 구성원의 성향과 학문 지향점이 명확히 다른 별개의 학과입니다. 영상학과는 그림을 기본으로 하며 모션 그래픽, 3D, 애니메이션 등을 배우고 영화학과는 배우와 영화 감독을 지향하며 연기와 연출을 배웁니다.
학사 개편안이 처음 공개된 이후 지난 3월 20일과 24일 학생 대표와의 간담회에서 학교는 학생들과 소통하기보다는 질의응답 수준의 대화를 이어가며 학생들과 의견을 나누며 일을 진행한다면 좋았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일의 진행이 더뎌질 수밖에 없었다. 현실적인 한계가 있는 것이니 학생들이 서운하더라도 이해해 주길 바란다라는 말만 반복할 뿐 뒤늦게라도 학생들의 의견을 수용하려 드는 태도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통하겠다는 대학은 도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학과 선택은 학문 주체인 학생 개개인의 결정입니다. 허나 학교는 그 선택의 권리를 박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학이 교육부 지원을 받기 위해 기업 논리, 대학 재정의 문제로만 국한하여 진리의 상아탑이 되어야 할 학문의 전당에서 일방적인 구조 개혁을 소통 없이 추진한 것에 대하여 억울하며 진심 어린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학교의 주인은 재단이나 대학이 아니라 대학을 이루고 있는 학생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말만 하고 듣지 않는 학교본부 각성하라! 전공 공부 해놨더니 과통폐합 웬 말이냐! 주먹구구 졸속행정 학생들은 반대한다!